안녕하세요. nhl9635입니다. 오늘은요, 만들기 할 건데요. 오늘 롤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려 해요. 어, 롤케이크 만들어 볼 건데, 음, 어, 오늘은 작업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천사점토 필요해요. 색깔도 입히는 것은 잊지, 제가 팥빙수도 만들고 할, 할 거라서 제가 네, 어, 손으로 천사점토를 떼겠습니다. 아, 손톱에 지금 다 들어갔네. 네, 미니로 만들어서, 미니로 만들 거기에. 네, 크기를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네, 비슷, 비슷하게라도. 이게 너무 큰가? 네, 됐습니다. 천사점토도 지금 또 사야 될 것 같아요. 조금씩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각각 다른 색깔을 해주셔야 되는데 사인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두 개 이거를 펴주세요. 펴주시고, 아, 왜, 왜, 왜 안 떨어지지? 네, 펴주시고, 하나는 저는, 하나는, 어, 갈색, 하나는 주황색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입혀주세요. 갈색, 진한 갈색. 음, 한 중간 정도 찍어주세요, 사인펜을. 네, 사인펜을 일단 찍었고요. 네, 이제 주황색 찍을 차례네요. 섞는 건 같이 섞을 거라서. 주황색은 갈색보다 연한 색이어서 좀 많이 찍어주세요. 헐, 붙었어. 이렇게 해주신 후에 갈색부터 섞도록 하고요. 네, 이렇게 갈색을 일단 섞, 섞고 있습니다, 지금.
네, 갈색은 좀 초코색 같아요, 지금. 이렇게 보시면 이게 주황색, 이게 갈색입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밀어주세요. 아, 이거 너무 시끄럽다. 너무 얇게 밀어주시지는 마세요. 네, 잠시만요. 제가 좀 자리를 배터리가 없어서 옮겨야 될 것 같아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. 네, 자리를 옮겼습니다. 배터리를 꽂아서 배터리를 꽂았는데 지금 아, 안 세워진다. 됐다. 와, 음, 펴지지? 네, 이제 이거 이거. 어, 별로 태가 안 나는데. 주황색을 좀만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갈색이랑 주황색이랑 별로 태가 안 나네요. 이렇게 잘 비벼주시고. 네, 그나마 좀 태나네요. 이게 갈색, 이게 주황색입니다. 이게 주황, 이게 갈색. 네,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두 개 다 동그랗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 조금 밀어주세요. 너무 얇게 마시고, 너무 얇게 미시지 마시고 조금, 조금 얇게, 네, 조금 얇게, 조금 얇게 해주세요. 네, 크기는 어, 좀 똑같이 맞춰주시면 더 좋겠죠? 네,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완성이 되었고요. 이 상태로 이걸 눌러주세요. 헛, 이렇게, 이렇게 손가락으로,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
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한번 눌러주시고, 내 편한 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, 근데 엄지가 제일 잘 되네요. 그래서 저는 엄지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사람마다 다 틀릴 건데 엄지가 편하네요. 네, 이 상태에서 이거 주황색이랑 갈색이랑 이렇게 맞대주세요. 맞대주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커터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거는 통에 넣어놨다가 다른 색깔, 이런 색깔이 필요할 때 쓸 수 있다는 거죠. 네. 아, 음, 잘려라. 아, 내 상까지 기스내버렸네요. 지금 상까지 기스내가지고. 네, 앞뒤 잘 살피시면서 뭐가 이게 좀 잘못되지 않았나 잘 살펴주시고, 네. 그 다음에 이거를 잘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잘 정리해주시고, 제가 칼을 원래 길게 안 쓰는데 길게 쓸 일이 있어서, 어? 내 천사부터 와. 어디로 갔지? 네, 이게. 네, 남은 거는 천사부터 통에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넣어놓으시면 다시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.
네, 이제 이렇게 하시고 먼저 이제 이렇게 어땠으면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주시면, 네, 이렇게 어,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자른 롤케이크, 자른 롤케이크 만들기. 네. 헉! 어, 주황색을 좀 많이 했나? 이렇게 잘 동그랗게 굴려주세요. 이렇게 롤케이크 완성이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잘라놓은 롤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